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 1서 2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 1서 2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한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어둠을 지나고 참빛이 벌써 비치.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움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움에 있고 또 어두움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두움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새해 첫 굿모닝 기도에 나오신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새해를 시작하셨습니까? 네, 이제 하루 지났는데요. 아마도 많은 기대와 다짐으로 이 한 해를 시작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새해가 되면 우리는 참으로 많은 다짐들을 합니다. 우리 지난 주일날 목사님 말씀 중에 1월부터 운동을 시작하겠다고 고백한 전도사가 바로 접니다. <laughs> 네. 새해가 되면 저도 운동을 시작하고 또 건강을 챙기겠다고 마음을 먹고 또 성경을 열심히 보고 네, 읽겠다고 또 이제 계획을 세웁니다. 또 우리 교회가 제작한 감사 노트를 열심히 써보겠노라고 다짐을 합니다. 또 관계에 있어서는 어떤 상황에서도 기분이 태도가 되지 말아야지 하는 다짐을 하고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과 주위 사람들에게 더 사랑으로 잘해야지 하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이제 하루 지났거든요. 근데 그 다짐들이 벌써 흐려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저만 그런가요? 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문제는 다짐이 없고 우리가 결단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다짐은 충분히 했는데 그 다짐이 삶으로 이어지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관계 속에서 자주 하는 말이 있죠. 마음은 있는데 라는 말이 있습니다. 마음은 있는데 연락을 못했습니다. 마음은 있는데 너무 바빠서 우리가 챙기지 못했습니다. 마음은 있는데 상황이 되지 않을 때도 사실은 참 많긴 하죠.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마음에만 머물고 삶으로 이어지지 않을 때 그 관계는 사실 점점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마음으로 시작되지만 반드시 행동으로 증명됩니다. 오늘 본문 요한일서 2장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언자가 되셨고 우리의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 되셨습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은혜입니다. 그러나 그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들의 삶에는 반드시 변화의 증거가 나타난다고 오늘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너희는 정말 하나님을 아느냐? 라는 질문입니다. 4절은 또 바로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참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그분의 말씀에는 관심이 없고 그분이 기뻐하시는 삶에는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앎은 참된 앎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안다는 것은 정보를 아는 것이 아닙니다. 유명한 사람의 이름을 아는 것과 그 사람과 함께 생활을 해보고 그 사람을 아는 것은 전혀 다르지요. 이름, 직업, 업적을 아는 것은 지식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알고 성향을 알고 무엇을 기뻐하고 무엇을 아파하는지 아는 것은 관계 속에서만 생기는 앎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의 지식을 많이 아는 것, 신앙 용어를 잘 사용하는 것, 내가 신앙 경륜이 오래돼서 그냥 교회의 생활, 신앙 생활에 대해서 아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그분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또 그분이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하고 그분이 싫어하는 것을 멀리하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아노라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본문은 계속해서 또 빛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빛은 우리에게 평안함만 주지는 않습니다. 저도 한 깔끔한 성격입니다. 보기에도 좀 그래 보이지 않나요? 네. 저는 좀 깔끔한 성격이라 집이 이렇게 정돈되어 있어야지 마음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이부자리를 싹 정리를 하고, 네, 출근하기 전에 어질러져 있는 것들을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소기를 싹 밀고 이렇게 출근을 해야 마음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불을 켰을 때 아침에 나와 있던 그대로의 모습이면 되게 편안하고 행복합니다. 그런데 불을 켰는데 아침에 보이지 않던 먼지와 얼룩들, 또 저희 딸아이의 흔적들이 막 있으면 마음에 되게 힘이 좀 듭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어두울 때일수록 불을 켰을 때 그 빛이 더 밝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보이지 않았던 먼지와 얼룩들이 저녁 때는 사실 더 잘 보입니다. 이처럼 빛은 우리에게 평안함만을 주지는 않습니다. 불을 켜면 집은 밝아지지만 먼지와 얼룩들도 함께 보입니다. 빛은 모든 것을 숨길 수 없게 만듭니다. 그 빛은 모든 것을 정직하게 드러냅니다. 그래서 빛 가운데 거한다는 것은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선언하는 것이 아니라 드러내는 것을 숨기지 않겠습니다라는 고백과 같습니다. 오늘 말씀 9절과 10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빛 가운데 있다고 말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여전히 어두움에 있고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빛 가운데 거하는 자의 삶의 증거입니다. 우리가 계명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그 행함으로 구원을 얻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 구원의 증거로 우리는 사랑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를 시작하며 오늘 하루 다시 결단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미워하기보단 사랑을 선택하고 변명하기보다 순종을 선택하며 어두움에 머무르기보다 빛으로 한 걸음 내딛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신앙을 말로만 고백하는 데서 멈추지 않고 사랑을 마음에만 품는 데서 멈추지 않고 오늘 내 삶의 자리에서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 앞에서 빛을 선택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갈 때 그 하루가 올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2026년 이 한 해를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살아내는 빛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새해를 시작하며 다시 주님 앞에 섭니다. 빛을 말하는 신앙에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그 빛을 선택하여 걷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미워하기보다 사랑을 택하게 하시고 변명하기보다 순종을 택하게 하시며 어두움에 머무르기보다 빛으로 한 걸음 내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을 향해 말이 아닌 삶으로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게 하시고 이 한 해 동안 하나님의 자녀로 빛 가운데 거하는 우리 되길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